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루루예요. 오늘도 로블록스 건축 컨텐츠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지금까지 샌드박스 아일랜드에서 했던 건축이 아니라 오랜만에 집 내부 건축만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집 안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엔간한 거는 다 치워놨어요. 그쵸? 깨끗하죠? 오늘은 무슨 집을 만들 거냐? 이제 뭐 과일이나 뭐 이런 주제는 좀 식상하고 오늘은 유튜버 하우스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유튜버가 살기 좋은 집이라는 거죠. 제가 현직 유튜버로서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일단 유튜버 집이 가정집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잘 쓰지 않는 마룻바닥을 깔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음... 부엌을 안쪽에 넣어주고 이쪽은 욕실로 써주고 여기에서 침실 이런 거 다 해결해줄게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일단은 그러면 여기는 막아줄게요. 문이 두 개일 필요는 없잖아요, 화장실에. 부끄러워 그거. 혼자 살아도 말이 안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Yes. 여기도 막아줬으니까 우선 여기부터 작업을 시작할게요. 유튜버 하우스에서 가장 중요한 컴퓨터가 있는 자리죠? 유튜버의 모든 일이 시작되는 <laughs> 그 자리를 만들어줄게요. 저도 이제 막 크로마키 같은 걸 달았는데 크로마키를 만들어줘야겠죠? 아마 여기 크로마키가 있을 텐데? 크로마키라 치면 나오진 않지. 아, 그치. 한번 찾아볼게요. 있을 거예요. 내가 봤었단 말이야. 어, 찾았다. 그린 스크린. 이거. 이걸 써주겠습니다. 완전 크로마키죠. 필수야, 필수. 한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아, 색깔이 좀 많이 쨍한 게 좀 아쉽네. 뭐 어쩔 수 없지. 어, 너무 형광색인데. 제가 러그로 만들면 이런 느낌을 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비슷하겠네. 러그로 대체해주겠습니다. 색깔이 너무 쨍해요. 한 이 정도 색깔이면 되거든요. 이 정도 색이면 충분한데 눈이 너무 아픈 색이었어. 아, 일단 벽지도 깔아주겠습니다. 좀 차분하게 가볼까? 이렇게? 테이블. 이제 테이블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로블록스에는 예쁜 테이블이 없어요. 그러니까 벽돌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좋은 기능이 생겨서 이제 벽돌 테이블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거든요. 올리면 되니까. 이렇게. 좋아 좋아. 유튜버 책상은 커야 됩니다. 컴퓨터에 앉아있는 시간이 오랜 시간이 되다 보니까 이것저것 수납할 게 많아야 되거든요. 장비가 컴퓨터만 있는 것도 아니고 오디오 인터페이스, 마이크, 마이크도 그냥 마이크가 아니에요. 마이크 arm 그런 걸 쓰기 때문에 자리가 엄청 넉넉해야 되고요. 만약에 저처럼 캠 방송까지 한다 하면 조명까지 끼울 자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넉넉해야 됩니다. 까다롭죠? 제가 유튜버지만 많은 걸 필요로 하는 것 같아요. 유튜버는. 장비만 해도 돈이 얼마요. 아, 안 들어가네? 왜 둘이 안 합쳐져? 합쳐질 것 같은데. 그래, 합쳐줘야지 이렇게.
어, 됐다. 근데 이거를 쭉 쭉 당겨서 이쪽으로 써주고 어, 이쪽 건 또 이쪽으로 써주면 되니까 또 새로 만들어주면 되니까. 아! 책상입니다. 책상은 작업이 끝났어요. 이제 이거를 컴퓨터를 설치를 해줘야겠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컴퓨터가 없어요. 컴퓨터가 없기 때문에 노트북 같은 걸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해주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일단 사무실 의자 이거 하나 설치해주고 색깔은 제 거는 핑크색이거든요. 핑크색으로 해주겠습니다. 의자가 핑크색이에요, 저. 노트북 설치해줬고 마이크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봐봐, 이거 있잖아. 디지털 마이크 설치해주고 캠이 있으려나? 카메라 비슷한 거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어쩔 수 없구만. 이건 별로 현실적이지 않지만 쬐끄만 나무 하나 설치해주고 마무리해줄게요. 음, 좋아 좋아. 이러면 유튜버의 일하는 공간이 완성되었습니다. 어, 여기 선반 하나 만들어줄까? 선반에다 책을 좀 꽂아주자. 이렇게 모양 잡아주고 이렇게 해줘야겠다. 물병 수납장으로 변경해줬습니다. 여기 옆은 저처럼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들은 항상 일하는 자리와 가깝게 강아지 자리를 만들어주면 좋겠죠? 강아지도 주인이랑 가, 같이 있고 싶어 하니까 여기에 폐쇄 공간을 마련해주겠습니다. 창문도 설치해주겠습니다. 거울로 대체해야겠죠? 이 집은 예쁜 집보다는 약간 저의 일상을 설명하는 느낌이네요. 나중에 집을 산다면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 이런 걸 설명하는 느낌이에요. 예쁜 집을 꾸몄어야 됐는데. 토깽이 친구들은 이런 것도 예쁘게 봐주시겠죠? 음, 좀 귀엽게 벽지라도 바꿔줘야겠다. 이렇게. 이제 이쪽에는 침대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부엌을 밖에 꺼내줄까? 자는 공간이랑 일하는 공간을 분리를 해줘야겠어. 부엌을 만들어주겠습니다. 부엌, 부엌. 뭐 클 필요가 없거든요. 조리대로. 좋아, 좋아. 여기에 우리 토깽이 친구들이 항상 좋아하는 거 있죠? 제가 안 넣은 날에는 꼭 댓글 올라와요. 여기 안에 정수기 넣으면 돼요! 하고 토깽이 친구들의 불편함 해소를 위해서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가스레인지도 필요하겠죠? 여기 보자. 부엌, 부엌. 오븐에 쏙 놓고 회전! <coughs> 조금 내려주고. 와, 좋다. 어, 이거 내리는 기능이 생기니까 훨씬 더 깔끔하네요. 그쵸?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도 설치해줄게요. 이쯤? 일단 설치. 믹서기도 설치해줄게요. 혼자 살면 믹서기 같은 거 거의 안 쓸 것 같아. 저는 혼자 살지 않고 있지만 왠지 제가 나중에 자취를 하면 그럴 것 같은 느낌? 얘 수납장도 몇 개 설치해주겠습니다.
<laughs> 거울도 설치해줄게요. 아니, 이 벽지 쓰니까 처음 만들었던 핑크하우스가 생각이 나네요. 좋다. 부엌은 근데 이러면 끝이라서 밥을 먹는 자리를 만들어주겠습니다. 테이블을 이쪽에 그냥 붙여줘야겠다. 테이블 어렵지 않죠, 이제? 장벽 눕힐 필요 없습니다. 설치해주고 색깔 바꿔주고 올리면 되죠? 연결되는 느낌으로. 응, 좋아요. 여기는 밥 먹는 공간으로 써줄게요. 묘하게 이어진 느낌이 괜찮죠? 여기다가 의자를 설치해주자. 이쪽엔 뭘 설치해주지? 음... 그래도 손님이 오면 같이 앉을 공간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거실 비슷한 거라도 만들어주자. 이대로는 안 돼. 약간, 약간 처음 만들었던 집 진짜 그 느낌 난다. 기분 탓이겠지? <laughs> 뭘 설치해줄까? 여기가 좀 애, 애매하네요. 창문 설치해주자. 애매할 땐 창문이지. 딱 트인 느낌. 됐어. 이러면 유튜버의 <laughs> 거실은 완성이 됐습니다. 어쨌든 진짜 진짜 유튜버 집 만들기가 끝났어요. 실버 버튼과 골드 버튼도 설치를 해줬고, 밥 먹는 공간, 친구와 이야기하는 공간, 일하는 공간, 부엌, 폐쇄 공간, 침실, 폐쇄 침대도 같이 둬줬고요. 이건 뭐 중요한 화장실. <laughs> 이렇게 진짜 간단하게 실제로도 여기 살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쨌든 그런 뭐 유튜버 하우스를 만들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 요루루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토깽이 친구들 안녕.